가수 임영웅이 멜론에서 누적 스트리밍 백십오억 회를 돌파하며 다시 한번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는 지난달 십팔 일 백십사억 회를 기록한 후 단 십구 일 만에 이룬 성과로 그의 인기가 여전히 뜨겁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임영웅은 작년 유월 남자 솔로 가수 최초로 다이아 클럽 아티스트에 이름을 올린 바 있으며 이는 방탄소년단에 이어 두 번째 기록입니다. 가장 많이 재생된 앨범은 I'm Hero로 인기곡들이 포함되어 있어 사십억 회 넘게 재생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싱글 이제 나만 믿어요 또 누적 재생수 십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임영웅의 음악 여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직장 스트레스, 인간관계 피곤하다. 이찬원님한테 배워야 할 때입니다. 우리 찬또배기 이찬원님이 사회생활 대처와 처세술이 만렙일 것 같은 스타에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디시인사이드 설문조사에서 총 육천이백사십육 표 중 무려 천사백이십오 표를 받으며 당당히 일 위에 올랐다고 하는데요. 불후의 명곡 편스토랑 톡파원 이십오 시까지 예능이면 예능, 노래면 노래, 사회생활이면 사회생활. 이찬원님은 그냥 인간 만능키입니다. 트로트 레전드부터 아이돌, 심지어 축구 레전드까지 누구랑 있어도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찬또위키. 그야말로 사회생활의 정석 아닙니까? 팬으로서 자랑스러운 맥스. 역시 사람은 이찬원님처럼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도 이찬원님의 처세술 배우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잊지 마세요. 벚꽃처럼 피었다 사라지는 인생, 그걸 노래로 만든 사람이 있어요. 바로 이찬원입니다. 우리 찬또 이찬원님의 명곡 하늘여행 뮤직비디오가 무려 조회수 칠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 곡은 노부부의 다큐멘터리를 보고 찬원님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작품인데요. 삶의 마지막 순간을 하늘여행이라 표현한 정말 가슴 따뜻한 곡입니다. 뮤비는 벚꽃이 흩날리는 벤치에서 노부부가 앉아있는 장면으로 시작되며 그들의 젊은 시절부터 노년까지 한 편의 영화처럼 담아냈죠. 이 곡으로 찬원님은 지상파 음악방송 이관왕도 달성, 트로트 가수 최초라는 점에서 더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런 감동을 주는 사람답게 산불 피해 복구에 일억 원 기부까지, 진짜 노래도 사람도 레전드. 하늘여행 아직 안 보셨다면 지금 또튜브로 여행 떠나볼까요? 찬또의 감성에 공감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사랑은 늘 도망가로 울었었다고요? 그럼 이번에도 각오하세요. 임영웅이 돌아왔습니다. 감성장인 임영웅, 이번엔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과 함께 또 한 번 마음을 울리러 왔습니다. 공식 에스엔에스로 공개된 티저 영상에선 김혜자, 손석구 배우의 따뜻한 장면들과 함께 임영웅님의 음색이 딱 흐르는데요. 아름다웠던 모든 날, 눈이 부시던 모든 날, 가사 듣자마자 심장 한쪽 뭉클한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이번 오에스티는 사월 십사일 오후 여섯 시 선공개 예정. 벌써부터 기대되는 감성 폭발 예고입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 우리들의 블루스, 이미 수많은 드라마 오에스티를 찢어버린 그 전설이 다시 온다고요. 팬으로서 확신합니다. 이번 곡 또 레전드 갑니다. 사월 십사일 저녁 여섯 시 귀호강 준비하세요. 예능도 찬또가 하면 다릅니다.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수상자답게 이찬원이 요즘 예능계를 씹어먹고 있습니다. 볼런티어에서는 엠씨는 물론이고 해설, 분석, 심지어 단독 코너까지 이찬원픽에서 날카로운 분석력까지 보여주며 프로 해설자도 울고 갈 실력 자랑 중 셀럽병사의 비밀 시즌이까지 진행하며 센스 넘치는 리액션과 진행으로 시청자 홀릭, 그리고 잘생긴 트롯에서는 엠씨이자 프로듀서, 보컬 코치까지 이찬원이 트로트를 어떻게 정의했는지 아세요?
한을 흥으로 승화시키는 장르라는 찬또 명언. 진짜 무대 위의 가수로, 예능 속의 진행자로, 그리고 트롯 전파자로. 이찬원은 말 그대로 대체 불가. 요즘 예능계의 진정한 주인공입니다. 임영웅이 돌아왔다. 이번엔 드라마 오에스티다. 오에스티계 히어로 임영웅이 또 한 번 우리의 감성을 울리러 왔습니다. 무려 제이티비씨 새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오에스티를 맡았다고요. 사월 십사일 오후 여섯 시 드라마와 동명의 곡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정식 공개됩니다. 공개된 티저 영상과 앨범 재킷만 봐도 벌써 눈물샘 자극. 김혜자 선생님, 손석구 배우와 함께한 감성 폭발 장면들 위에 임영웅 특유의 따스하고 섬세한 목소리까지 팬들 사이에선 벌써 인생곡 예약이다 소리 나오고 있어요. 영웅님이 직접 팬들과 함께 감상할 드라마를 고심 끝에 골랐다고 밝힌 만큼 이번 오에스티 마음에 박힐 준비 되셨죠? 사월 십사일 음원 공개, 사월 십구일 드라마 첫 방송. 이건 진짜 귀와 눈이 모두 힐링되는 한 주가 될 거예요. 영웅님 이번에도 명곡으로 감동 안겨줘서 고마워요. 가수 임영웅의 이름으로 또 한 번 따뜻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밴드의 무려 일흔네 번째 도시락 봉사. 서울 동자동 쪽방촌에 따뜻한 밥 한 끼를 전하며 우리의 히어로처럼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영웅시대밴드. 백오십만 원 상당 도시락 재료 준비와 직접 배달까지 진짜 행동하는 팬클럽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도시락 봉사 누적 후원액만 구천사백만 원. 영웅님이 준 사랑을 나누는 이게 바로 영웅시대의 진짜 클래스. 임영웅 그리고 영웅시대, 오늘도 가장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이백십일 주 연속 일 위. 이게 바로 레전드지. 우리의 임영웅님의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무려 이백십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십칠만 사천 표 돌파, 좋아요 수 삼만 육천 개까지. 이건 단순 인기 그 이상, 팬덤이 만드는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영웅님은 영웅으로 불릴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전드가 부른 오에스티 사월 십사일 대공개됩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 기대해주세요. 우리 찬또배기 또 해냈다. 이찬원님이 제삼십칠 회 한국 피디 대상 수상자에 선정됐습니다. 이게 바로 찬또 클래스. 예능도 음악도 무대 위에서도 찬란한 존재감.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신상출시 편스토랑, 셀럽이 되고 싶어까지 웃음도 주고 감동도 주는 찬원님은 진짜 다 잘해요. 피디 백삼십 명이 직접 뽑은 대상, 이건 그냥 상이 아니라 인정받은 실력이죠. 찬원님이 이천이십오 년에도 노래와 방송으로 큰 감동 드릴게요. 이 말 듣고 울컥한 사람 저뿐만이 아닐 겁니다. 한국 피디 대상 시상식은 사월 십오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일에서 방송. 본방사수하고 우리 찬원님께 박수 갈겨주세요. 여러분, 임영웅님이 또 감성 폭탄 하나 터뜨렸습니다. 십삼 일 오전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과 콜라보한 뮤직 클립이 선공개됐는데요. 부드러운 음색에 아련한 눈빛까지 클립 보자마자 입틀막 눈물 버튼 바로 온. 임영웅님이 전한 말, 드라마의 감동을 음악으로 더 깊이 전하고 싶었다. 이 말 한마디에 팬심 천배 웅며들었습니다. 음원은 사월 십사일 오후 육 시, 드라마는 사월 십구일 제이티비씨 첫방. 웅님 감성에 빠질 준비들 되셨죠?